달달한 음식 끊기 힘드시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설탕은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혈당이 높거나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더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그렇다면 설탕을 완전히 끊어야 할까요? 아닙니다. 대체 감미료를 활용하면 단맛은 유지하면서 혈당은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대표적인 대체 감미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알룰로스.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고 체내 흡수도 낮습니다. 둘째, 에리스리톨. 칼로리 0. 당뇨 환자도 안전하게 섭취 가능해요. 셋째, 스테비아. 식물성 천연 감미료로 단맛은 강하지만 혈당엔 영향 없습니다. 이 감미료들은 차, 커피, 요리에 넣어서 설탕 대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 설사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하루 적정량만 지켜주세요. 당 줄이는 건 참 어렵지만 대체 감미료를 활용하면 지속 가능한 혈당 루틴이 됩니다. 오늘부터 설탕 대신 한번 써보세요.